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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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, 아파요.
아프십니까?
예, 아파요. 아, 아, 선생님, 저, 저기, 저 다리 괜찮은 거죠? 부러진 거 아니겠죠?
엑스레이 찍어봐야죠.
많이 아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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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아, 진짜 기가 막혀요, 그쵸? <laughs> 참.
예.
아니, 도대체 거기까지 왜? 아, 미치지 않고서야, 진짜.
여기 계속 계실 건가요?
예? 아, 어, 저기, 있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,
네, 그럼 저 먼저 갈게요.
아, 그러실래요?
네, 그럼 내일 뵙죠.
그럼 가세요. 들어가세요.
아, 진짜. 에이. 아,
많이 아파?
아, 괜찮아.
하, 어떻게 된 거야?
뭐가?
아, 거기를 왜 왔어? 나 따라온 거야? 나 따라왔냐고.
그래.
왜? 왜?
할 말이 있어서.
할 말? 아, 참, 무슨 말이길래 굳이 거기까지 쫓아와서 했어야 돼?
중요한 말이야.
무슨 말?
어, 선생님. 결과 어떤가요?
다행히 다리 부상은 심하지 않습니다. 가볍게 부목대고 며칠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
아니, 그럼 입원 안 해도 괜찮아요? 진짜 아픈데?
통증이 심하세요?
예. 네.
괜찮아질 겁니다. 계속 아프시면 다시 오세요.
아, 아 그럼 뭐 가도 된다 뭐 그거예요?
네. 찰과상 상처에 물 닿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가시 박힌 부분에 염증 생기지 않도록 사모님께서 잘 관리해 주십시오.
예? 어,
근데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?
예? 어,
아, <laughs> 아, 예. 우리 와이프가 좀 평범하게 생긴 얼굴이라서요. <laughs>
아, 예.
아,
어, 어, 괜찮아?
어디 가서 차나 한잔 하자.
할 얘기가 뭐였어? 여기서 해.
날 추워, 발 시려워. 길에서 무슨 얘기를 해. 자, 따라와. 아, 씨. 아, 빨리 와! 크림도 넣어줄까?
얘기나 해. 도대체 무슨 얘기길래 그 산골짜기까지 쫓아와서 난리를 펴.
난리라니. 난 사고를 당한 거야.
사고.
그래, 사고. 너 다시는 나 못 볼 뻔했어. 그 골짜기 경사 그 일, 이십 도만 더 이렇게 가파랐어도 너 평생 죄책감 가지고 살 뻔했다.
죄책감? 내가 왜?
네가 나를 멧돼지로 몰았잖아. 나 지금 그 충격 때문에 머리가 아직도 얼얼해. 어? 그 자식 일부러 그런 게 틀림없어.
뭘 일부러.
멧돼지! 나를 보고도 일부러 그런 거야. 어? 뭔가가 두려웠던 거지.
돌았구나. 어?
단둘이 숲속에 왜 갔냐?
어딜 가든 무슨 상관인데. 우린 이제 남남인데.
그 자식이 먼저 숲속에 가자 그랬어?
지금 나 질투해? 질투하냐고.
허, 질투? 허, 허.
아, 아니 뭔데? 무슨 목적으로 그 산까지 쫓아온 건데?
내가 말했잖아. 할 말이 있다고.
아, 그래. 그 말이 뭔데? 뭐냐고.
어려도 아픈 건 똑같아.
너
세상을 잘 모른다고 아픈 걸
내가 요즘 어떤 심정으로 사는지 알아?
어떤 심정인데?
그래서 나 죽어도 못 보내. 내가 어떻게 널 보내.
돌아와라, 정임아.
가려거든 떠나려거든 내 가슴 붙여내.
미안하다. 우리 이혼 무르자. 어? 내가 다 잘못했다. 진짜 미안해. 나, 너 없이는 진짜 못 살겠더라. 아, 정말 어떻게 하루도 못 살겠더라. 미안하다, 사랑한다.
어떤 심정인데? 어떤 심정이냐고!
어? 저 오늘은 내가 몸이 안 좋으니까 다음에 얘기하자.
다음에 얘기하자고?
그래. 야, 중요한 얘기라서 아, 오늘은 이런 컨디션으로는 얘기할 수가 없어, 진짜로.
아, 아, 진짜. 아. 저기 아버지, 그 사람 왜 그런 걸까요?
왜 그랬냐니?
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서요. 아무리 생각해도 거기까지 쫓아올 만큼 급한 얘기라는 게.
싱거운 녀석. 너 내가 무슨 말 해주길 기대하는 거냐?
예?
참나, 그 녀석. 아주 제대로 비겁하구만. 응? 아, 보나마나 뻔한 거지. 널더러 돌아오라 그러려고 했겠지. 이제 와서 그립고 아쉬우니까 다시 합치자 그 말 하려고.
그런 걸까요?
너 혹시 그 얘기를 기대했던 거냐?
예?
그래?
아, 아니에요, 아버지. 아, 그런 기대를 왜 해요?
근데 표정이 왜 그래?
그러게요.
아, 그럴 거면 뭐하러 헤어졌어?
그러게 말이에요. 아버지, 저는 참 제 자신이 이해가 안 가요. 미련 같은 거 없어요. 지긋지긋하게 밉고 또 미운데. 근데 너무 이상해.
방송에 나가서 노래 부르고 나면 제일 먼저 그 사람이 생각이 나요. 화장하고 멋있는 옷 입으면 제일 먼저 보여주고 싶고, 사람들한테 축하 인사 받으면은 그 사람한테는 축하 전화 안 오나 그래요. 아버지, 나는 왜 그럴까요? 내가 잘 나가기만 하면은 잊어버릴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자꾸 약해지네. 분하고 밉다가도 자꾸 생각나.